안녕하세요. 레이싱모델 유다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짠! 카보오일은 수년간 페라리 전용 레이싱 오일을 공급하고 협찬하면서 유럽에서는 엔진오일의 최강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독일 명품 백 퍼센트 합성 엔진오일. 일반 합성유와는 차원이 다른 프리미엄 골드 합성유이며 지엠모터스에서 이만 오천 킬로미터의 교환 주기를 인정받은 최강자 제품입니다. 카보오일은 차종 유종에 관계없이 폭넓게 사용 가능해요. 제품 케이스 또한 사용자의 편리를 고려해서 측면에 보시면 이렇게 용량 표기를 해두었습니다. 보이시나요? 제가 직접 엔진오일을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더 넣어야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벌써부터 시동 엔진 소리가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자, 이제 저는 카보오일과 함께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